자, 오늘은 요 상품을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써서 읽어 드릴게요. 이게 더, 어, Jw pei라고 브랜드 이름이고요. 그리고 엘에이에 사는 부부가 운영하는 브랜드래요, 이게. 그리고 어, 폐 플라스틱 병으로 만들어진 가짜 가죽이래요, 이게. 요새 환경 오염 문제도 심하고 그래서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실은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우리 딸이 좀, 음, 이거를 어우 이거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다 해갖고 이제 구매를 한 건데 제가 이제 대신 리뷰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지갑이 보면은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가? 둘, 넷, 어, 여섯 개 맞아요. 요거 이제 제일 작은 지갑인데, 자, 잘 보이시나요? 이거 그냥 막 뜯어도 될란가 모르겠네.
어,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속에 이거 뭐 더스트 백이라 해야 되나? 이거 더스트 백도 안에 하나하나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지갑을 보자 하면은 이제 보셨죠? 이거 옆으로 치우고요. 어, 어.
이게 폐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세요? 여러분? 가짜 가죽, 음, 오리지널 진짜 가죽은 아니고, 여기 뭐 이렇게 바코드, 이 브랜드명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에 거는 건가 봐요, 아마. 요렇게 보이시죠? 여기에 거는 고리 같은데 이렇게 걸고 뭐 요렇게 들고 다니든가, 어, 그러면 뭐 이쁘겠죠? 요렇게 잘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보고 찍는 게 아니라서 요렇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어, 요렇게 뭐 크기는 대략 요, 요 정도 크기 손으로 비교를 하시면, 예, 요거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거, 어, 브랜드명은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요렇게 다 바코드도 있는 정품입니다. 요것도 이제 백인데 백이 참 여러 종류가 왔더라고요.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 요렇게 더스트 백 요렇게 있고요. 음. 요거 아가야, 그러니까 뭐 같이 사갖고 뭐 엄마랑, 음, 뭐 딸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도 될 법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요것도 보자.
요것도 이렇게 체인이 있어요. 요, 요렇게 바코드 있고요. 요렇게 바코드 있고요. 요것도 이제 체인이 있는데, 체인도 이제 여기 걸 수 있게 돼 있고, 요거는 붙어 있는 거예요. 뗐다 붙였다 하는 기능이 아니고.
이 체인은 또 실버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갖고 이 체인은 좀 길어요. 응, 이 체인은 좀 길어요. 응, 이래갖고
여기 브랜드명 보이시나요? 요렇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예, 요렇게 해갖고 브랜드가 어, 있어요. 여기 다 각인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요, 요새 스몰 백이 유행이라는데, 요거는 이제 얼마든지 이렇게 걸칠 수 있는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걸칠 수 있는 길이감이 이래요. 어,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걸치면 요렇게 내려오겠죠, 요게. 예, 이렇게. 요거 뭐, 어, 예를 들어서 엄마가 산다 하면 초등학생 다니는 애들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 개인적으로. 그 모양도 뭐 참 이뻐요. 요게 그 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믿어지세요, 여러분? 요렇게 이제 실버고 체인은 요렇게 두 개. 그리고 또 하나, 아, 요거, 요것도 뭐 요렇게 다 일일이 박스에 다 담아 갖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뭐 그냥 한꺼번에 담아주는 게 아니고, 요렇게 이제 바코드도 있고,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요거는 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큰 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렇게, 요, 제가 지금 눈이 안 좋아갖고 뭐라고 쓰여졌는지 모르겠지만 박스마다 요렇게 다 요런 게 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음, 전부 다 더스트 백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음.
그리고 자, 아, 이거는 색깔이 틀리네요. 저도 이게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이, 이걸 뭐라
그래, 이 보라색만 있는 줄 알았더니 요거는 그린색이 아쿠아 블루라 해야 되나? 이 색깔을. 좌우지간 요 색깔도 이뻐요. 요렇게. 어. 요거는 이제 요 백보다는 더 크죠, 크기가. 그래, 요거는 그냥 뭐 아가씨들도 들기 괜찮을 정도 크기인데, 이게 색깔이 표현이 될라나 모르겠는데 너무 이뻐요, 진짜 이 백은. 응. 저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 안에 보면 어, 아, 요거는 이렇게 이제 가죽 그 느낌이 나는 폐 플라스틱으로 인조 가죽 요거랑 같은 색깔의 이제 뭐 어깨 끈이겠죠. 그리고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안에 이렇게 자꾸도 있어요. 지퍼, 조그만 지퍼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얼마든지 뭐 이렇게 넣고 꺼낼 수 있는 지퍼 카드라든지 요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뜯어보자면, 아, 이거는
음, 어떻게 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어떻게 매라는 건지. 좌우지간 이렇게 돼 있어요. 끈이 뭐 어디에 고리에 탁 거는 건가 본데 제가 안에를 한번 볼게요.
그 손잡이에 있는 고리.
여기 어떻게 매치가 되는지 모르겠네. 이거 붙어 있어 갖고
손잡이에 있는 고리에 넣는 거야.
이렇게?
아니, 아니, 손잡이에 있는 금색깔 고리에 넣는 거야. 그게 열리는 거야.
어. 아, 이 고리가 옆에 이 고리가, 아, 알았다. 요 고리가 열린대요. 음? 그 요 고리는 제가 몰랐는데 참 요렇게 누르면은, 예, 나는 이거 빼지는 건 줄 알았는데 요렇게 누르면은 요렇게 열려요, 고리가. 그러면 이제 요 고리에다가 음, 요거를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옆으로 끼워 볼까요? 어, 좌우전 보셨죠? 제가 지금 뭐 소개해 드릴 게 많아 갖고 좌우전 요, 요렇게 열리는 상황에서 요거를 빼고, 어? 차분하게, 그리고 이제 요걸 끼워 갖고, 어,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고리를 아까 제가 못 끼웠는데 요렇게 이제 끼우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끼우냐면 나는 요거를 빼려고 애를 썼는데 요걸 안 빼고 요거 끼울 수 있네요. 여기 보면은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음, 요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요 고리를, 어, 요거를 이렇게 끼워서 메고 다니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뒤에 요렇게 포켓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포켓 있고, 또 안에는 아까 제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지퍼랑 요, 요, 요런 지퍼랑, 어, 요렇게 있어요. 그래갖고 요거까지 이제 세 개 보여드렸죠? 이제 세 개 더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자, 뭐 이렇게 뭐 다 더스트 백 있는 거 처음에 보셨고, 요거는 아마 지갑 같아요. 뭐 반지갑이나 그런 거. 야, 근데 이거 대박이다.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종류가 많네. 요렇게 이제 요거는 아, 반지갑, 접는 반지갑, 음, 카드 넣고, 어, 카드 넣는데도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지폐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동전, 음, 동전 넣을 수 있게, 어, 이렇게 바코드 하고 동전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또, 어, 모양은 요렇게 생겼고요. 어, 이뻐요. 이것도 약간 구로 다이아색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색깔 뭐라 그래야 돼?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카드 넣는 거 하나 있고, 좌우장 카드 넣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어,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 바이고요. 네 손이 나오면 안 되잖아. 편집할 거야.
안 나와.
그리고 어, 요것도, 요거는 이제 인디 핑크 색인 것 같은데, 요것도 뭐 다 이렇게 뭐라고 돼 있고요. 근데 이, 이 참 이 사람들이, 이 부부가 참 세심하게 만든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요런 지퍼에도 자기네 로고를 넣어갖고 이렇게 만들고, 아, 난 이게 폐 그걸로 만들어졌다는 게 믿-, 페트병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예, 요거는 그냥, 어, 그냥 간단하게 그냥 파우치처럼 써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어, 겉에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음, 이렇게 해갖고 들고 다니셔도 되고, 어, 이렇게 해갖고 들고 다니셔도 되고, 크기는 그 장지갑에 일 점 오 배, 넓이도 그렇고, 어, 높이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뭐 끈인가? 아, 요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버리면 돼요. 어, 떨어졌네. 그리고 요거, 어, 요게 이제 제일 그, 어, 주인공인 것 같은데요. 느낌이 뜯어는 안 봤는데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아, 이거 진짜 너무 정성 들여서 아, 요거는 진짜 얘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포켓이 있고요. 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요거는 뭐 정장이나 캐주얼이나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어, 정장이나 캐주얼이나 이렇게 지퍼 보이시죠? 이렇게 지퍼 보이시죠? 예, 요래 갖고 닫으면 이제 요렇게 돼요. 그러면 이 끈은 뭐 이래 갖고 그냥 어깨에 멜 수도 있고, 요 한쪽은 요렇게 가죽으로 돼 있고요. 어, 요렇게 가죽으로. 그리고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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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요. 어, 요렇게 이제 뭐 해도 되고, 어, 이 저기 뭐야 끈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어, 이래 갖고 이제 이렇게 두 줄로, 어, 해도 되고, 또 한 줄로 하고 싶을 때는 한 줄로, 어, 어, 이렇게 해갖고, 어, 매셔도, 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뭐 가격이 얼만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디테일이나 뭐 이런 거 천연 가죽이 아니고 인조 가죽인데도 천연 가죽 느낌, 그리고 포장이나 이런 게 뭐 샤넬이나 뭐, 뭐, 어, 뉴 뭐, 뭐 땡땡 뭐 이런 뭐, 뭐 푸 뭐 이런 거 못지않게 포장이 아주 세심하게 잘 돼 있다는 점, 음, 그거를 보니까 이 부부들 열정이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어, 페트병을 갖다가 이런 인조 가죽을 만들었다는 게, 어, 물자 자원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어, 참 참신하다 그래야 되나, 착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가격도 아마 억수로 착한 가격이지 싶어요. 아마 요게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보면은 요렇게, 어, 있고, 자, 아까 밑에 떨어진 거, 음, 보시면 요렇게, 음, 요렇게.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그냥 뭐, 뭐 시장 마트 갈 때 들고 다니면 되고, 요거는 정장이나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어, 일반 반지갑으로 쓰기에도 손상이 없고, 요것도 그냥 깜찍하게, 어, 깜찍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어, 이렇게 끈하고 이렇게 매, 예, 해갖고 깜찍하게 요것만, 나는 끈 안 들고 요것만 그냥 팔목에 이렇게 딱 끼고 다녀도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음, 이렇게 하고, 음. 너무 이쁘죠? 요것도 어, 딸내미, 뭐 초등학생이나 뭐 유치원생이나 그런 딸내미하고 같이 들면 요것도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이거를 연보라하고 인디핑크색의 중간, 음, 고, 그런 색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요 체인도 애들이 들고 다니기에 음, 막 그냥 뭐 적당한 굵기? 그리고 색깔도 이 실버색이 좋은 것 같고요, 골드색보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동전 같은 거나, 안 그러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귀여운 액세서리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머리핀이라든지 뭐, 어 이런 뭐 이어링이라든지 그거를 이제 넣어갖고 여행 다닐 때 들고 다니셔도 어, 꽤 괜찮지 싶어요. 그 크기가. 사실 이, 이거는 뭐 일상생활에서 쓰기에는 좀 크게 뭐, 어, 매력이 없는 것 같은데도 요건 나름대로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안 그러면 뭐 도장 같은 걸 넣어 두는다든지, 이거는 활용도가 참 여러 가지로 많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괜찮죠? 여러분도 어, 요거 괜찮으시면은 예, 주소랑 어, 밑에 링크해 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랑. 끝!